구십일 페이지 육 다시 이 번입니다. 자, 한 칸일 때 둘레 길이 오, 두 칸일 때 하나, 둘, 아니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팔. 근데 그 팔을 어떻게 해석? 오 플러스 삼으로 해석합시다.
오 더하기 삼.
그럼 여기서 우리는 삼십 더해진다는 걸 알 수 있다.
네.
둘레가.
네.
성냥개비랑 달라, 그지? 성냥개비에서는 좀 더 많겠죠. 둘레는 여기를 안, 안 쳐준단 말이야. 그지?
네.
응. 그래서 처음엔 저거 해. 오 한 다음에 팔, 어, 세 개 늘어났네? 그렇게. 그래서 y는 오인데 세 개씩 늘어나까지 되겠죠?
네.
근데 제일 처음에는 더하지 않는단 말이죠. 제일 처음에는 더하지 않습니다. 첫 번째 칸을 빼주면 돼요.
아,
되겠지?
몇십 구했다.
그래서 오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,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이라는 <coughs> 식이 만들어지는 겁니다. 되겠죠? 그래서 스무 장 색종이 다 그리기 힘들겠지? 그래서 여기다가 그 이십 넣으면은 답이 나오는 겁니다. 됩니까?
네.